어머니가 나타나는 꿈은 우리가 일상에서 느끼는 감정이나 여러 가지 문제들에 대한 대처 방법을 상기시키는 것이라고 합니다. 또한 이 꿈은 자신이 가진 문제들에 대해 꼭 조언이 필요한 것은 아니라는 것을 암시하고 있으며, 어머니가 나타나면 자신이 현재 나아가고 있는 길이 옳은 길인지를 되돌아보라는 충고일 수도 있습니다. 때로는 어머니가 당신을 불안하게 만드는 상황에서 나타날 때도 있으며, 이 경우에는 자신이 현재 눈앞에 닥친 문제를 해결해야 한다는 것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또한 어머니의 꿈은 개인적인 내면의 깊은 부분에서 비롯된 것이기 때문에 꿈에 나타난 내용과 상황을 꼭 기록해 놓는 것이 좋습니다. 어머니의 존재는 우리에게 안정과 보호를 상징하며, 어머니가 꿈속에서 나타나면 우리는 자신의 감정과 상황을 다시 한번 심층적으로 살펴보고 적절한 대처 방법을 찾아 나갈 수 있는 기회를 얻을 수 있습니다. 함께 이러한 꿈을 통해 우리는 성장하고 발전하는 과정에서 어머니의 지혜와 사랑을 다시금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어머니의 꿈은 개인적인 내면의 깊은 부분에서 비롯된 것이기 때문에 꿈에 나타난 내용과 상황을 꼭 기록해 놓는 것이 좋습니다. 어머니 꿈의 기본적인 의미. 어머니의 꿈은 우리 마음속 깊은 곳에서 영향을 받는 다양한 감정과 상황을 반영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꿈을 통해 우리는 종종 자신의 내면을 탐구하고 현재의 감정과 상태를 이해하게 됩니다. 일반적으로 어머니의 꿈은 모성의 상징으로 해석됩니다. 어머니는 우리에게 사랑과 보호를 주는 존재이며 그녀의 꿈은 종종 우리의 무의식 속에서 어머니로부터 받는 영향을 나타냅니다. 밝고 긍정적인 어머니의 꿈은 보호와 안정을 상징하며 이는 우리가 안전하고 사랑받는다는 느낌을 주는 반면 어두운 부정적인 어머니의 꿈은 갈등과 불안을 나타냅니다. 어머니의 꿈은 우리의 현재 상황과 연관이 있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스트레스를 받거나 어떤 갈등을 겪을 때 어머니의 꿈은 우리가 내적으로 느끼는 불안과 불편함을 반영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꿈은 종종 우리에게 현재의 상황을 다시 살펴보고 우리 자신에 대한 깊은 이해를 돕는 신호가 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어머니의 꿈은 우리의 내면 세계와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으며 그 해석은 각자의 상황과 감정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러한 꿈을 주의 깊게 관찰하고 그 속에 담긴 메시지를 이해하는 것은 우리 자신을 이해하고 성장하는 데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어머니가 미소로 웃는 꿈.
어머니가 미소로 웃는 꿈은 마음속 깊은 곳에서 기쁨과 희망을 자아내는 순간을 상징합니다. 이런 꿈은 우리가 예상하지 못한 행복한 사건이 일어날 것임을 암시하며 그로부터 기대되는 풍요로운 미래를 보여줍니다. 어머니의 미소는 나 자신에 대한 긍정적인 자아감을 불러일으키며 우리가 내적으로 안정되고 자신감 있게 느낄 수 있음을 나타냅니다. 그녀의 미소는 우리가 미래에 행복하고 만족스러운 삶을 살게 될 것임을 시사합니다. 이러한 꿈은 우리의 인간관계에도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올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우리는 감성적으로 연결되어 있고 서로에게 희망과 기쁨을 주고 받을 수 있음을 나타냅니다. 이는 우리가 주변 사람들과 함께 삶을 나누며 행복을 찾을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이러한 꿈은 우리에게 긍정적인 전망과 희망을 안겨줌으로써 우리가 앞으로의 삶을 긍정적으로 대할 수 있음을 상기시킵니다. 함께하는 모든 순간이 소중하고 의미 있는 것임을 기억하며 행복과 만족을 추구하는데 힘쓰는 것이 중요합니다. 어머니로부터 선물을 받는 꿈. 어머니로부터 선물을 받는 꿈은 보기에는 기쁜 상징으로 보일 수 있지만 때로는 주의가 필요합니다. 이 꿈은 주변의 친숙한 인물로부터 영향을 받아 우리의 내면에서 나타나는 피로와 스트레스를 나타낼 수 있습니다. 특히 남성이라면 주변의 기대와 압박으로 인해 정신적인 스트레스를 느낄 수 있습니다. 우리는 때때로 주변의 기대에 부응하기 위해 너무 노력하다가 자신을 지치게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항상 모든 것을 다 할 수는 없으며 자신에게 너무 많은 압박을 가하는 것은 오히려 우리의 행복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어떠한 상황에서도 적당한 기대와 압박을 받아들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너무 많은 기대에 부응하려고 노력하는 것보다는 우리 자신의 행복과 안녕을 위해 적당한 수준에서 노력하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그러므로 어머니로부터 선물을 받는 꿈을 꾸었다면 주변의 기대와 스트레스를 잘 관리하고 적당한 수준에서 자신을 보호하는 방법을 배워야 한다는 것을 상기시켜줍니다. 어머니가 작게 말을 하는 꿈. 어머니가 작게 말하는 꿈은 때로는 우리가 무시하고 있던 중요한 메시지를 전달하기 위한 것입니다. 그녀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지 않으면 재난이 예고될 수 있으므로 주의가 필요합니다. 이 꿈은 감정적으로도 중요한 시기임을 나타내며 친구나 가족과의 소중한 시간을 함께 할 수 있는 기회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재난을 예고할 수도 있기 때문에 세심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가벼운 행동이 큰 문제를 일으킬 수 있다는 점을 염두에 두어야 합니다. 때로는 작은 것들이 큰 결과를 가져올 수 있으며 우리는 자신의 언동을 다시 한번 돌아보고 문제가 발생할 수 있는 부분을 신중하게 살펴보아야 합니다. 따라서 어머니가 작게 말하는 꿈이 나타난다면 우리는 주변에 일어나고 있는 상황을 신중하게 살펴보고 자신의 행동에 대해 조심스럽게 고려해야 합니다. 그녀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고 문제가 발생할 가능성이 있는 부분에 대해 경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어머니가 꾸짖는 꿈. 어머니가 꾸짖는 꿈은 우리가 감추고 있는 문제를 드러내며 우리의 삶이 불안정하고 불규칙하다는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이런 상황에서는 문제를 미루지 말고 직면해야 합니다. 어머니의 꾸짖는 모습은 우리 마음속에 쌓인 불안과 스트레스를 나타내는 신호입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우리 자신의 마음을 돌보고 문제를 직시하며 그 해결책을 찾아봐야 합니다. 때로는 우리의 삶에 대한 변화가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현재의 방향성을 다시 생각해보고 어떤 변화가 필요한지를 고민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어머니가 꾸짖는 꿈은 우리에게 자신의 삶을 돌아보고 개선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러한 꿈을 통해 자신의 내면을 탐구하고 더 나은 삶을 위한 길을 모색할 수 있습니다. 어머니와 싸우는 꿈. 어머니와 싸우는 꿈은 정신적으로 자립하고 싶은 욕구를 표현한 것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이는 자신의 삶에 대한 통제력을 더 강화하고 싶은 욕구가 드러나는 것이며 현재 자신의 상황에 대한 불만이나 불안정한 감정으로 나타날 수도 있으나 단순히 어머니와의 갈등에서 벗어나기 위해서는 주변의 반응에 대해서도 고려해야 합니다. 자립을 위해서는 점차적인 변화와 노력이 필요하며 적극적인 자기개발과 자신에게 충분한 시간을 투자하는 것도 필요합니다. 이는 자신의 내면에서 울렁거리고 있는 감정에 대해서 살펴보는 기회가 될 수 있으며 더 나은 삶을 위한 심리적인 준비를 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어머니에게 공격당하는 꿈. 어머니에게 공격당하는 꿈은 자신이 어머니와의 갈등을 겪고 있는 상황을 알리는 것으로 어머니와의 의견 차이나 충돌, 그리고 어머니의 제한적인 생각이 당신에게 불안을 줄 수 있습니다. 이러한 꿈은 우리가 어머니와의 관계를 다시 평가하고 자신의 생각과 의견을 담달라고 하는 신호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자신의 생각을 표현하고 당신만의 삶을 살아가는 방법을 찾아봐야 합니다. 또한 어머니와의 대화를 통해 상황을 개선해 나갈 수 있습니다. 이 꿈은 우리의 심리 상태를 드러내는 것이기 때문에 자신에게 솔직하게 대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갈등 상황에서는 서로의 의견을 존중하고 대화를 통해 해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어머니와의 관계에서 발생하는 갈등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서로의 마음을 열고 이해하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함께 문제를 해결하고 서로에게 더 나은 이해와 상호 존중을 가져다 줄 수 있는 방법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어머니가 걱정하는 꿈. 어머니가 걱정하는 꿈을 꾸면 그것은 어떤 재난이 예고된 것입니다. 꿈속에서는 사고, 질병, 부상 등의 문제가 약간의 방해로 인해 발생할 수 있으며 업무상의 실패 등도 예상됩니다. 어머니는 이러한 꿈을 통해 당신에게 안이하지 않도록 경고하고 있습니다. 이런 꿈을 꾸었다면 당장 대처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 미리 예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건강에 대한 관심을 높이고 안전을 위한 조치를 취하거나 업무를 세심하게 관리하는 등의 방법이 있습니다. 또한 가족이나 친구와 소통하여 상황을 파악하고 조언을 구하는 것도 좋은 대처 방법입니다. 이러한 꿈은 우리에게 현재의 상황을 다시 한번 점검하고 가능한 위험을 예방하며 안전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함께 문제를 인식하고 대처하는 과정에서 우리는 더욱 강해지고 안정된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어머니가 울고 있는 꿈. 어머니가 울고 있는 꿈은 우리 자신이 내면에서 갈등을 느끼고 무력함을 경험하고 있는 것을 나타냅니다. 이 꿈은 어머니와의 관계에서 불만이나 소통의 부재 또는 자신의 인생에서의 어려움 등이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 꿈을 통해 자신의 감정에 대해 집중하고 감정을 표현하는 방법을 찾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어머니와의 관계에서 갈등이 있는 것일 수 있으므로 우리는 자신이 원하는 것을 정확하게 알고 그에 맞는 대안을 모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어머니에게 인정받기 위해서는 먼저 우리 자신이 행복하고 만족스러운 삶을 이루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는 자신의 선택과 행동을 적극적으로 추진하여 자신만의 길을 걸어가야 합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어머니와의 관계에서도 더 나은 소통과 이해를 이룰 수 있을 것입니다. 함께 갈등을 해결하고 서로에게 더 많은 이해와 사랑을 주고 받을 수 있는 방법을 찾아가야 합니다. 어머니가 떠나가는 꿈.
어머니가 떠나가는 꿈은 일반적으로 변화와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것으로 해석됩니다. 이 꿈은 당신의 삶에서 어머니의 역할이 변화하고 현재 상황에서 떠나가는 것을 나타내며, 이는 좋은 변화와 관련되어 있을 수도 있지만 때로는 불안과 두려움을 나타낼 수도 있습니다. 이 꿈은 당신이 나아가는 방향이 올바른지를 생각하고 새로운 시작에 대한 두려움과 불안을 극복하려는 것을 알려줍니다. 당신은 이를 기반으로 자신의 삶의 변화를 가져오기 위한 노력을 하며 새로운 시작에 대한 자신감을 얻게 될 것입니다. 이 꿈은 당신의 내면에서의 변화와 성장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이 꿈을 주의 깊게 살펴보고 자신의 내면에서 필요한 변화와 발전을 위해 노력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새로운 시작을 향해 나아가는 여정에서 당신은 자신의 내면을 탐구하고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가질 것입니다. 함께 변화를 수용하고 새로운 길을 개척해 나가는 것을 통해 더 나은 삶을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죽은 어머니가 나오는 꿈. 죽은 어머니가 나오는 꿈은 우리에게 중요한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습니다. 밝은 인상의 꿈이라면 우리는 행운이 찾아오고 친밀한 인물로부터 애정을 느낄 기회가 늘어날 것입니다. 그러나 어두운 인상의 꿈이라면 문제가 발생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꿈은 우리에게 어떤 문제가 발생할 가능성이 있음을 암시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머니와 대화를 나누었다면 그 대화에서 문제를 피할 수 있는 힌트가 있을지도 모릅니다. 이 꿈은 우리에게 중요한 경고와 함께 당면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답을 찾아야 한다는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꿈을 주의 깊게 살펴보고 그 안에 담긴 의미를 이해하며 대처해야 합니다. 함께 문제를 인식하고 해결책을 찾아 나가는 과정에서 우리는 더 나은 삶을 위한 발걸음을 내디딜 수 있을 것입니다. 어머니의 얼굴과 모습이 바뀌는 꿈. 어머니의 얼굴과 모습이 바뀌는 꿈은 주변 상황에 대한 경고와 함께 당신의 내면적인 갈등을 나타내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머니의 모습이 바뀌는 것은 그녀의 존재에 대한 인식이 변화하고 있음을 나타내는 것으로, 이는 가족 관계의 변화나 자신의 가치관 등에 대한 변화를 의미할 수 있습니다. 어머니의 모습이 바뀌는 꿈은 뜻하지 않게 상황의 대비가 필요하다는 경고일 수도 있습니다. 이 꿈을 보았다면 자신의 삶과 주변 상황에 대한 전반적인 가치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고 불필요한 위험을 감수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또한 이러한 꿈은 우리에게 자신의 내면적인 갈등을 살펴보라는 메시지를 전달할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자신의 내면에 있는 갈등을 인식하고 그에 대한 해결책을 모색해야 합니다. 함께 이러한 꿈을 통해 우리의 내면을 조명하고 더 나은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어머니가 어린아이를 돌보는 꿈. 당신의 꿈에서 어머니가 어린아이를 돌보는 모습을 보았다면 당신의 몸에 위기가 다가온다는 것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그 아이는 자신이 마주할 문제의 상징이며 무력한 상황에 처할 가능성이 있음을 경고하는 꿈입니다. 이 꿈을 통해 당신은 현재 상황을 돌아보고 문제를 예방하고 대처할 수 있는 대책을 마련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어머니가 어린아이를 돌보는 것은 보호와 안정을 표현하기도 하지만 이 꿈에서는 그 반대의 의미를 갖고 있기 때문에 당신은 이 꿈을 경계하며 현재의 상황을 다시 평가해야 합니다. 더불어 이 꿈을 통해 당신은 자신의 내면에서 무력함이나 위험을 느끼고 있을 수 있음을 인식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당신은 이러한 감정에 대해 솔직하게 대해야 하며 필요한 조치를 취하여 자신의 안전과 안정을 보호해야 합니다. 이러한 꿈은 우리에게 현재의 위험을 경계하고 대비책을 마련하며 안전과 안정을 지키는 것이 중요하다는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함께 이를 통해 당신은 더 나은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어머니가 결혼하는 꿈. 어머니가 결혼하는 꿈은 일반적으로 길몽으로 알려져 있지만 이 꿈에서는 어머니가 신부가 되는 것은 당신에게 경고를 전하는 꿈입니다. 가정 내에서 심각한 위기가 발생할 가능성이 있으며 병이나 재해, 신내의 불행 등으로 인해 가족들이 피해를 입을 수 있습니다. 해당하는 꿈을 꾸게 되면 조심해야 하며 주위의 상황을 면밀히 살펴보고 예방 조치를 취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또한 이 꿈이 당신에게 전하는 의미를 곰곰이 생각을 해보시고 문제가 생기기 전에 처음 단계에 대처하는 것이 좋습니다. 어머니가 결혼하는 꿈은 우리에게 주변의 상황을 주의 깊게 지켜보고 예방 조치를 취하라는 경고를 전달합니다. 이러한 꿈을 통해 우리는 미래에 발생할 수 있는 위험을 미리 예측하고 대비할 수 있도록 준비해야 합니다. 함께 이를 통해 우리의 안전과 안녕을 지키는 것이 중요하며 가정과 가족을 지키기 위한 노력을 기울여야 합니다. 어머니가 임신하는 꿈.
임신하는 꿈은 길몽으로 볼 수 있는 꿈이지만 어머니가 임신을 하는 꿈이라면 실제로 어머니의 몸의 변화가 일어날 가능성이 높습니다. 어머니와 멀리 살고 있다면 한번 전화를 걸어보시고 어머니의 건강 상태를 물어보세요. 그리고 자신도 본격적인 건강 관리를 위해 조치를 취해 보는 것도 좋을 것으로 이 꿈은 당신에게 어머니에 대한 걱정과 그들의 건강 상태에 대한 중요성을 알리는 메시지가 될 수 있습니다. 임신하는 꿈은 우리에게 건강과 안녕을 중요하게 여기고 가족의 건강을 지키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상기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함께 이러한 꿈을 통해 우리는 가족과 자신의 건강을 위해 더욱 신경 써야 함을 깨닫고 적절한 조치를 취하여 건강한 삶을 유지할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어머니의 모유를 마시는 꿈. 어머니의 모유를 마시는 꿈은 대개 큰 어른이나 부모의 보호에 의존하고 있는 자기 혐오와 무력감의 표현인 것입니다. 그러나 이 꿈은 극적으로 좋은 의미를 지닐 수 있습니다. 모유를 마시는 것은 건강과 재물의 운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또한 모유는 혈액과 관련이 있기 때문에 이 꿈은 좋은 운의 시기를 나타내는 길몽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모유를 마시는 꿈을 꾸신 분들에게는 뜻밖의 기회가 찾아오거나 예상치 못한 운이 좋은 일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꿈은 자신에 대한 무력감을 표현하고 있기 때문에 자신의 능력과 역량을 다시 생각하고 노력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러한 꿈을 통해 우리는 자신의 능력과 역량을 믿고 뜻밖의 기회를 잡기 위해 노력해야 함을 알 수 있습니다. 함께 이러한 꿈을 통해 우리는 자신에게 자신감을 주고 더 나은 미래를 위해 힘을 모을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어머니가 죽는 꿈. 어머니가 죽는 꿈은 상당히 슬픈 꿈입니다. 그러나 꿈 해몽에서 죽음은 부활과 부활을 암시하는 것으로 보면 되겠습니다. 즉, 이 꿈은 당신의 놓여 있는 환경에 좋은 변화가 일어날 것이라는 신호로 볼 수 있습니다. 고민이나 걱정이 해소되어 일이 원활하게 진행되거나 크게 성장하는 기회를 얻을 수도 있습니다. 덧붙여서 어머니가 죽는 꿈이 실제로 어머니의 죽음을 암시하는 것은 드문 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꿈을 꾸신 분들은 안심하시고 좋은 변화를 바라봐도 좋을 것입니다. 어머니가 죽는 꿈은 우리에게 새로운 시작과 변화를 의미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꿈을 통해 우리는 과거의 상처를 치유하고 새로운 길을 찾아가는 용기를 가질 수 있습니다.
함께 이러한 꿈을 통해 우리는 삶의 뜻과 가치를 깊이 생각하고 새로운 모습으로 거듭나는 과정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어머니를 죽이는 꿈. 어머니를 죽이는 꿈은 상당히 충격적이고 불안감을 주는 꿈입니다. 하지만 이 꿈은 실제로 어머니를 죽이는 것이 아니라 당신의 성장과 변화를 알리는 것입니다. 부모의 존재는 우리의 인생에서 매우 필요합니다. 그러나 어머니를 죽이는 꿈은 부모의 영향으로부터 벗어나 자립하고 성장하기 위한 상징으로서 자신이 어머니의 과도한 간섭에서 벗어나 자신의 인생을 살아가기 위한 결심을 내리는 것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이 꿈이 당신에게 주는 메시지를 받아들이고 용기를 가지고 새로운 도전을 시도해보세요. 자신이 노력하는 만큼 성장할 수 있습니다. 어머니를 죽이는 꿈은 우리에게 매우 충격적이고 불안을 느끼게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꿈은 종종 우리의 성장과 변화를 나타내는 것입니다. 부모의 영향으로부터 벗어나 자립하고 새로운 도전을 시도할 용기를 가져야 합니다. 이 꿈을 통해 우리는 자신의 결심을 다지고 더 나은 미래를 위한 새로운 시작을 준비할 수 있습니다. 함께 이러한 꿈을 통해 우리는 자신의 내면을 탐구하고 성장과 변화를 거듭할 수 있는 기회를 얻을 수 있습니다. 어머니가 죽을 것 같은 꿈. 꿈속에서 어머니가 죽을 것 같은 꿈을 꾸게 되면 주변 환경이나 부모의 보호에 의존하고 있어서 자신의 능력을 믿지 못하는 것을 나타내는 것으로 해석됩니다. 이러한 꿈은 자신의 내면에서 현재의 문제에 대한 불안감이 드러나는 신호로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불안감을 극복하고 자신의 능력을 인식하고 개발할 수 있는 기회로 바꿀 수 있습니다. 어머니와의 관계에서 고민하는 경우 자신과 어머니의 상호작용과 그에 따른 감정을 자세히 살펴보는 것이 좋습니다. 더 나은 대화와 상호작용을 통해 상황을 개선할 수 있습니다. 또한 자신만의 능력과 가능성을 인식하고 불안감을 극복하는 노력을 하면 이 꿈이 자신의 성장과 발전을 나타내는 신호가 될 것입니다. 이러한 꿈은 우리에게 자신의 내면을 탐구하고 성장과 변화를 거듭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함께 이러한 꿈을 통해 우리는 자신의 내면을 더 깊이 이해하고 더 나은 미래를 향해 나아갈 수 있습니다.